14번 그림 가는 물체 A와 질량 M인 물체 B가 B를 실로 연결한 후 손이 A의 연직 아래 방향으로 일정한 힘 F를 가해 AB가 정지한 모습을 나타냈다. 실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F의 크기의 3배다. 여기까지 읽었을 때 그냥 여기다가 힘 적을 것 같아. 가 상황에다가 지금 정지한 상태에서 장력이 3F고 위쪽도 3F겠지. 근데 A가 정지해 있잖아. 아래 방향으로 F로 당겨주고 있는데 A가 정지해 있어. 그러면은 A의 중력의 크기가 아래 방향으로 2F였던 거겠지. 그리고 B도 정지해 있잖아. 그러면은 B의 그 빗면 가속도에 의해서 생기는 힘의 크기가 3F였다는 거겠지. 자, 그 다음에 그림 나는 가에서 A를 놓은 순간부터 AB의 가속도의 크기가 8분의 1 G로 등가속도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냈다. 나에서 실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를 구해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나 상황에서 A는 아래 방향으로 중력 2F가 작용하고 있고 B는 빗면 가속도에 의해서 이쪽 방향으로 3F만큼 힘이 작용하고 있어. 그러면은 이 계의 알짜힘은 이쪽 방향으로 F인 것이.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지금 A가 이것도 알아야 되는데 A가 2F, 그러니까 2F가 A의 중력이잖아. 이렇게 받으면 A의 가속도가 G야. 그러니까 A의 알짜힘이 2F면 가속도가 G야. 근데 지금 가속도가 8분의 1 G잖아. 그러면 A의 알짜힘이 몇 F여야 될까? 4분의 1 F여야 되겠지. 지금 위로 8분의 1 G니까 4분의 1. 그러니까 A의 알짜힘이 위로 4분의 1 F여야 돼. A의 알짜힘이 위로 4분의 1 F. 가속도 8분의 1 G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근데 걔 전체의 그 알짜힘이 F잖아. 그러면은 B의 알짜힘은 이쪽 방향으로 4분의 3 F였다는 거지. 왜냐면 알짜힘을 이제 질량 비대로 어떻게 나눠 가지니까. 그러면 여기서 B의 알짜힘을 8분의 1 mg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4분의 3 F라고 표현할 수도 있으니까 이 F와 mg 간의 관계가 나오고 이쪽에서 물론 이 관계를 이제 A의 중력 요 질량 B가 이제 3대 1이니까 A의 질량을 3분의 1 M이라고 해가지고 그 EF가 3분의 1 mg다 뭐 이렇게 써도 되는데 뭘 써든 상관없어.
아무튼 그래서 지금 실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를 구하라 했는데 A의 알짜힘은 <coughs> 위로 4분의 1 F가 나와야 돼. 근데 아래 방향으로 지금 중력이 2F가 작용하고 있으니까 실이 위쪽으로 2F 더하기 4분의 1 F, 그러니까 4분의 9F만큼 당겨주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요 식에서 4분의 9F가 8분의 3 mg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답은 2번이 되겠네.